우리나라 전체 암 발생 중 일 위인 위암. 이천십팔 년 암 통계 기준에 의하면 전체 암 발생 건수가 이십사만 삼천팔백삼십칠 건이 발생을 했어요. 이 가운데 위암은 이만 구천이백칠십구 건으로 전체 암 발생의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성보다 남성에게 두 배 더 발생하고 있죠. 상락수 차가버섯 건강정보, 이번 시간에는 위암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에 발생하는 악성 종양인 위암은 가장 흔한 형태가 바로 위선암이에요. 주로 위점막층의 세포에서 발생을 하죠. 뭐 참고로 위암의 종류와 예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상락수차가버섯 위암 건강정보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위암을 구분할 때는요, 전립선 전이에 상관없이 점막층과 점막 하층에 국한되어 있는 경우를 조기 위암이라고 하고요. 근육층이나 점막층에 침범하거나 다른 장기로 전이된 경우를 진행성 위암이라고 합니다. 그럼 위암은 왜 생기는 걸까요? 위암의 발병 원인이나 기전에 대해서 정확하게 밝혀진 내용은 없어요. 단지 의학계에서는 수십 년간의 반복적인 위점막 손상, 발암물질의 반복적인 자극 등에 의해 발생되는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죠. 위점막 손상, 이 발암물질의 반복적인 자극은요, 흔히 염분 함유량이 높은 고염식품이나 염장식품, 가공육류 또는 식품 보존용 방부제와 불에 태운 음식, 훈제식품 등이 대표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외에 담배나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라는 세균 감염이 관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추가로 위암 원인 관련 질병을 알아보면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만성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이형성 질환 등이 있습니다. 위암은 어떤 증상이 있나요? 자각 증상이나 전조 증상이 있나요? 위암도 다른 암들과 마찬가지로 조기, 초기인 경우는요, 자각 증상, 전조 증상이 없거나 아주 경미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대표적인 위암 증상으로 알려진 속쓰림이나 통증, 오심, 구토, 식욕부진은요, 위암 초기가 아니라 주로 어느 정도 위암이 진행된 경우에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이와 같은 증상은 암 크기가 증가하면서 암 표면에 깊은 궤양이 형성되어 나타나게 되죠. 속쓰림, 통증 등은 위궤양으로 인해 나타나기도 해서 위궤양으로 잘못 생각하고 진단, 치료 시기를 놓치는 환우분들도 꽤 계십니다. 암 종양이 매우 커지거나 궤양이 깊어지면 혈변, 혈색변, 토혈, 심한 빈혈, 어지럼증 등이 있을 수가 있고요. 배 위에 종기가 만져지기도 하고 체중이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인의 전체 암 발생률 일 위인 위암.
위암 역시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꾸준히 위 내시경 검사 등을 통해 건강검진을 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만약 식욕부진이나 속쓰림, 오심, 구토 등이 있다면 지나치지 마시고요. 꼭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셔야만 합니다. 상락수 차가버섯에서 알려드린 위암 원인과 증상 정보는요, 차가버섯 제품과 무관한 건강 정보입니다. 상락수입니다.